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어, 네, 오늘 이제 예고한 대로 암호화폐 자동매매 강의 이제 오늘부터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내용이 좀 음, 생각보다 좀 많을 것 같아가지고 어떻게 쪼갤까 고민하다가 예, 처음에는 이제 암호화폐 자동매매 프로그램 하나 예, 설치해서 구동시켜보고 정말 잘 되는지 확인도 해보는 거, 요런 거 지금 해볼까 해요. 좀 어떻게 생각했는지 얘기하자면 이래요. 맨 처음에 이제 우리가 우분투라는 리눅스, 어, 뭐냐. <laughs> B를 썼네. <laughs> 네, 우분투라는 게 요즘에 리눅스에서 좀 많이 쓰여요. 예, 배포판 중에 하나인데 우분투 데스크탑 이용해가지고 여기에 이거, 이것도 리눅스 일종이에요. 이게 이제 윈도우처럼 비슷하게 생겨서 여러분들도 쓰시기 편할 거예요. 그래서 여기다가 예, 파이썬, 파이썬이라고 이제 language가 있어요. 요거 설치하고 그리고 여기다가 자동매매 프로그램 요즘 공개되어 있는, 예, 공개된 예, 오토봇, 오토 트레이딩 이거 깔아보고, 네, 이거 가지고 실제 매매까지 한번 해보고, 네, 여기까지가 이제 처음 하는, 네, 강의 첫 번째 강의니까 <laughs> 네, 요걸 해볼까요? 그래서 이제 대충 요런 커리큘럼 어떻게 할 거냐. 어, 맨 처음 리눅스 머신, 가상 머신을 하나 설치를 해야 돼요. 브이엠웨어가 요즘, 예, 플레이어가 아직 공짜라 여기다가 예, 리눅스 설치, 우분투죠. 우분, 아까 얘기했던 우분투 설치하고 환경 설정하고 네, 진행을 할까 합니다. 그리고 자동 매매 프로그램 설정, 이거 이제 다운받아서 설치해보고 구동 한번 시켜보고, 그리고 텔레그램 예, 챗봇 연동이 되는 녀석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거 받아가지고 챗봇 연동 한번 해보고, 그다음에 이제 패턴 매매 구현 뭐 이것저것 예, 해볼 수 있는 거 해보고, 어디까지 할 수 있는지 모르겠는데 <laughs> 여러분, 여러분하고 최대한 이제 나는 프로그램 하나도 몰라요, 예, 이런 분들도 할 수 있게 뭐 프로그램 설치하고 설정하는 거 이제 쭉 제가 예, 얘기 드리면 따라가면서 하면 할 수 있게 요런 걸 이제 목표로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다음 시간 준비를 하셔야 돼요. 네, 필요한 게 있죠. 여러분 이제 하드디스크가 물론 있어야겠지만 <laughs> 하드디스크에 브이엠웨어, 이제 워크스테이션, 플레이어는 이제 퍼스널 버전이 공짜예요. 프리예요, 프리. 돈 안 듭니다. 돈 안 들고 할 수 있어요.
그리고 우분투 데스크탑, 예, 엘티에스라고 이제 lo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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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ng-term <laughs> stable, 아, 그게 말이 안 돼. 안 되냐. Long-term stable, 예, 엘티에스. 지금 제가 쓰려고 하는 버전 이십이 점 공사 점 일. 요거 이제, 예, 구글에 그대로 이름 그대로 검색해 보세요. 그러면 이제 구글에 다운로드 나올 건데, 이게 이제 브이엠웨어 공식 사이트에서 가면 막 이상한 거 등록하라고 계정하라 그러는데 그런 거 하지 마시고, 뭐 뭐였더라? 테크스팟인가? 뭐 여기서 그냥 받을 수 있더라고요. 여기 가서 요 버전, 예, 마이너 버전은 큰 상관없어요. 이거는 그냥 십칠 받으시면 똑같아요. 사실 뭐 십칠 안 받으셔도 되긴 하는데 유아이가 좀 다를 수가 있어서 저랑 이제 다르게 하면 헷갈리실 거잖아요. 요거 두 가지 준비해 주시면 되고요. 그래서 이제 순서적으로 브이엠웨어 다음 시간에 브이엠웨어 설치, 요거 설치하는 거 한번 해볼 거고, 그리고 우분투 그 다음에 그 위에다가 설치. 그래서 가장 기본적인, 예, 기능들, 뭐 우분투 깔아가지고 한 번도 안 써보신 분들이 많을 거라 <laughs> 요거 쓰고, 네, 약간, 예, 가지고 놀기. 윈도우 정도는 쓸 수 있을 정도는 돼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기본적인 기능들 몇 가지 확인. 왜냐면 파이썬이나 이런 거 설치하려면 뭐가 뭔지는 알아야 되거든요. 갑자기 뭐 shell, shell script를 실행하는데 어디서 뭘 해야 되죠? <laughs> 이러면 곤란하잖아요. 그런 거 약간 가지고 노는 것까지 해서 다음 시간, 네, 준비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첫 번째 강의니까 이건 introduction이에요. 간단하게 여기까지가 오늘 강의의 내용입니다. 뭐 여러분 다 피씨 있을 거니까, 네, 간단하게 할 수 있습니다. 이거 너무 어려워하지 마시고. 아, 하드디스크 공간도 한 이십 기가 정도 남겨두세요. 이십 기가 정도 있으면 돼요. 윈도우보다는 용량을 적게 먹긴 하는데 이십 기가 정도는 돼야 이제 프로그램도 깔고 컴파일도 하고 이런 거 할 수 있고요. 예, 여러분 컴퓨터 씨피유가, 예, 뭐 싱글 코어는 <laughs> 요즘 없으니까 어지간하면 이제 코어 수 좀 많은, 예, 데스크탑이 좋고요. 안 그래도 코어는 뭐 한 두 개 정도 쓰면 될 거예요. 두 코어면 충분히, 예, 원하는 거 돌려볼 수 있을 겁니다. 좀 느리긴 할 텐데 뭐 이런 것들, 네, 다음 시간까지 준비해 주시면 다음 시간에 계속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강의, 예, introduction 여기까지.